예요. 여기가 화면을 좀 크게. 여기가 내가 태어난 곳이에요. 시아오에서 저는 지금 제 고향으로 포도를 가지러 갑니다. 근데 여기가 시아오 쪽이고요. 지금 이제 저쪽으로 버스 차 달리는 데서 찍는데요. 제 고향이 나옵니다. 문을 열고 찍어 보겠습니다. 예, 바로 송산그린시티 전망대가 보이고요. 요게 섬이었습니다. 지금은 요 뒤에 시아오 불이 있고요. 제가 여기서 태어났습니다. 어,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조개도 잡고 또 아이들하고 학교 끝나고 나면 이 섬 한 바퀴를 돕니다. 돌면서 수정도 줍고 머루다래도 따먹고 참 그 시절이 그립네요. 저 전망대에 올라가면은 거의 인천까지 다 보입니다. 여기가 또 그 신혼, 저 뭐야 신혼부부들이 결혼하기 전에 웨딩 촬영지로도 많이 옵니다. 예전에 영화도 와서 많이 찍었고, 어, 저기는 무슨 체험하는 데라네요. 송산 그린시티 보이시죠? 음, 예, 이렇게 바다가 막혀서 이 고속도로가 생긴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, 그렇지만 지금 이제 여기 저희 집터도 다 없어졌고 학교터도 없어졌고 다 이제 이사 나가서 여기가 이제 앞으로 뭐 엄청나게 한 이십 년 후? 제가 그때까지는 살겠죠? 뭐 아파트, 뭐, 뭐, 공원, 뭐 엄청나게 발전된답니다. 그래서 지금 계속, 어, 개발도 하고 공사도 하고 이렇게 나오면 이제 여기 앞고개라는 데가 나와요. 여기서 배를 타고 고정으로도 나가고 안산으로도 나가고 차가 이제 달리다 보니까 예, 이게 다 물 들어오면 바다였어요. 물이 들어오면 배를 타고 다니고 물이 있으면 바닷길을 걸어서 다니고 딱 사 킬로미터 고정에서. 그러면 이제 사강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주말에 집에 오고 싶으면 또 이제 왔다가 일요일 날 가고, 또 날이 안 좋으면 배가 안 나오면 또 못 오고, 어린 시절을 그렇게 보냈네요. 지금 이제 계속 개발하고 있습니다. 옛날에 그 섬의 모습은 안 보이지만 그래도 뭐 고향이 이렇게 발전하고 좋게 가는 거 보니까 흐뭇하기도 하네요.
여기서 이제 가다 보면 이제 사강이 나오고 송산휴게소 서신면 쪽으로 가서 이제 포도를 가지러 갑니다. 여기 아마 고속도로를 가보신 분들은 아마 여기를 봤을 거예요. 좀 가다 보면 뭐 공룡 화석지도 나오고, 옛날에는 갈대가무송에서 막 갈대축제 같은 것도 했었고, 예, 금요일이라 그러나 어, 차가 좀 밀리네요. 음, 제가 내일 송산면 체육대 행사가 있어서 내일도 또 오는데, 또 저희 고향 송산면 포도가 또 유명하다고 하니까 다들 또 사다 달라고 하셔서 싱싱한 거 드시라고, 기름값도 안 남아요. 그냥 무상으로 사다 이제 드리는 거죠. 지인분들 드시라고. 이제 차가 밀려요. 오늘 저기라서 그런가 봐. 금요일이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뭐 추석 연휴라 이제 또 귀성길에 이제 엄청 복잡해지겠죠. 아직 송산휴게소가 안 나왔어요? 음, 송산휴게소라 그래갖고 송산포도, 여기가 포도가 유명하다 해서 송산포도 휴게소예요, 이름이. 그래서 예전에 저희 저기 외사촌 언니도 여기서 장사를 하셨었는데 지금은 안 하시는데, 음, 휴게소도 아주 크게 잘 해놓고 또 이것저것 또 휴게소에서 포도도 팔고. 이 송산면이 옛날에는 뭐 참외, 수박 이런 거밖에 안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포도로 유명해지기 시작하더니, 처음에는 이제 적포도만 하다가 캠벨만 하다가 지금 샤인까지 해갖고 샤인머스켓까지 엄청 많이들 합니다. 그리고 저기 이제 공사하는 거 보이시죠? 이제 이게 다 이제 바닷물 막혀갖고 이제 하나하나 시작이 들어갑니다. 제 머릿속에는 예전에 <laughs> 여기가 다 물이 차여 있고 이 섬만 덩그러니 남아 있고 그 그거가 그냥 머리에 박혀 있죠, 그냥 그 모습이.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변해가고 <laughs> 있으니까 낯설기도 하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차를 타고 뭐 아무 때나 다닐 수도 있고, 고향이 발전되면 어, 어디는 뭐 고향이 없어지는 데도 있는데 이렇게 발전되면 좋죠. 음, 나중에 이제 저도 고향에 내려와서 살아야 될까 봐요. <laughs> 추석이 돌아오니까 이제 선물꾸러미 하나하나씩 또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그냥 덤성덤성 넘어가는 것도 좋지만 조금이라도 이렇게 마음에 음, 선물을 준비하는 것도 좋겠죠. 여기 지금 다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죠. 화성특례시 뭐 해가지고 그린시티 이렇게. 다 이제 나중에는 이제 어떤 모습으로 그려질지 궁금하네요. 휴게소는 안 들리고 그냥 가나요? 들릴 일이 없나요? 오다가 들려요? 빨리 포도를 싣고요. <laughs> 여기저기 나눠주러 용인까지 돌고 가야 돼서 빨리 빨리 가야 되겠네요. 송산포도. 송산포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다른 지역에서 송산포도 살 때 혹시라도 또 포도 박스만 송산포도로 해놓고 다른 포도를 넣어서 팔아갖고 여기 또 농사하시는 분들한테 폐를 끼치는 것도 있대요. 그러니까 저는 지금 밭에 가서 바로 우리 언니 친구분 댁 가서 바로 딴 거를 싣고 가는 건데 믿고 드시려고 이제 이렇게 주문들을 하셨어요. 어, 송산포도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일단은 알이 굵어요. 그리고 포도가 새카마면서 일단 당도가 높습니다. 그거를 하면 나중에 딴 데 가서 송산포도 박스를 봤을 때, 음, 그거를 한번 보세요. 아, 포도알이 굵고, 어, 당도가 좀 좋고 이런 거. 일반 포도들은 이제 포도알이 조금 작을 거예요. 근데 여기가 포도알이 크고, 음, 바닷바람을, 해풍을 맞고 포도가 익는다 그래서 아마 다들 아주 그냥 집집마다 다 이 포도 작업을 해가지고 길 옆에 다 이렇게 언두막 치고 뒤에는 포도밭이고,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바로 거기서 딴 거를 사는 거죠. 그러니까는 뭐 속을 것도 없고. 그러니까 저는 그냥 뭐 기름값도 안 나옵니다. 그냥 싸게 그냥 갖다가 싱싱한 거 내 고향 거 드리라고. 그래서 먼저 한바탕 날라줬는데 또 시키셔가지고 오늘까지 제가 봉사를 합니다. 고향이 송산면이라고 또, 응? 선전을 하니까 어머나 내가 나오네. <laughs> 그 차 요렇게 비치니까요. 백미리에 내가 나오네. 어머나. <laughs> 저 들판 좀 보세요. 이제 눈에 이제 벼들이 다 이제 누렇게 변화가죠. 이제 시월이면은 또 이제 다 쌀로다가 또 변하겠죠. 제가 내일은 송산면 체육대회에서 어, 심사도 보고 노래도 하고 두 가지를 다 해야 되니까 어, 노래를 좀 다섯 곡 정도를 하라 그래서 차에서 연습을 하고 가다가 제 고향이 나오길래 어떨결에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
달리는 차 안에서 음, 송산포구 휴게소까지만 한번 제가 찍어보고 끝나겠습니다. 예, 이제 송산포구 휴게소가 나옵니다. 혹시라도 이 길을 지나가다가 음, 한 번씩 들려보세요. 요 길로 들어가면 이제 요게 예, 휴게소입니다. 여기 보이는 게 휴게소. 주유소도 있고요. 다 지나왔고 이제 조금 있으면 어, 사강이 나옵니다. 예. 여러분들 이제 얼마 안 남은 추석 연휴, 예, 이제 고향 가실 분들은 또 고향들 가시고, 저는 또 뭐 편의점이라 일하게 될 것 같아요. 일하실 분들은 또 일도 하시고, 아무튼 두루두루 정겨운 추석들 보내시고, 어, 또 뭐 코로나가 많이 이렇게 온다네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, 이제 또 연휴에 여기저기 놀러 갈 때 있고, 어, 가족들 만나고 그러는데 많이 부딪히고 그러는데 건강들 조심하시고요. 항상 이 건강이라는 게 그, 그래요. 저도 얼마 전에 이제 올케 언니를 떠나보냈습니다. 어, 폐암으로. 항상 음, 암이라는 게 그래요. 그냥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어, 그러다 보면 이 암세포가 사람한테는 다 있다네요. 근데 항상 즐겁게 많이 웃고 박수치고 남 미워하지도 말고 재밌게 살다 보면 이 암세포는 침투를 안 해요. 근데 누군가를 미워하고 그냥 막 그냥 스트레스를 받고 이럴 때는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암세포가 치고 들어온답니다. 그러니까 암세포 퇴치법은 좋은 약도 약이지만 어, 웃음이에요. 웃음. 많이 웃으시고 좋은 생각들만 하시고, 내가 많이 남으면 못한 사람 좀 도와주고 혼자만 저기 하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. 저는 인생을 지금 저도 이제 뭐 육십 대지만은 어, 주는 즐거움이 있지 받는 게 더 어색해요. 그러니까 언젠가도 제가 이런 거 이제 우리 집 찍으면서 어, 그런 얘기를 했지만 세상이 참 옛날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너무 어, 뒤통수 치는 사람도 많고 인간관계가 참 힘들어요. 저도 많이 끊어냈지만 자기 영리 목적으로만 들이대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 무지 많습니다.
그러니까 사회가 뉴스를 보기가 겁나요. 그냥 보면 뭐 죽였네 살렸네 그냥 그런 참 으시시 사건만 나오고, 지금 경기도 엄청 어려운데 서로 합심을 해도 지금 적인데 너무 그런 게 안타까운 게 많아요. 어쨌든 그냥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열심히 열심히 어, 소풍 나왔다 생각하고 열심히 열심히 살아갑시다. 예, 지금까지 윤금희 가수였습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.